자, 등비수열의 극한 계산 한번 봅시다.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AN은 A, R의 n-1승 요건데, 극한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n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즉 n이라는 수를 한없이 키우는 거지. 자, 그러면 등비수열에서 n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 r의 n제곱 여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공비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등비수열꼴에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 요것의 값이 어떻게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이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r 값을 r의 n제곱은 무슨 소리야? r 곱하기 r 곱하기 r 곱하기 쭉 해서 r을 n개 곱하자. 그럼 이 곱해지는 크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값이 결정이 돼. 그러면 이 범위를 총 몇 가지로 나누냐면 5가지로 나눌 수 있어. 자, r이 1보다 클 때, r이 1일 때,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 얘는 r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다라는 얘기고, r이 마이너스 1일 때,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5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수직선 상에서 보면, 수직선 상에서는 마이너스 1과 1, 요 사이의 값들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첫 번째 1보다 큰 거 여기 있는 애야. 그럼 여기 있는 애의 예로 r을 한 2분의 3 정도라고 잡자. 그럼 r의 n제곱은 한 번 곱하면 2분의 3, 두 번 곱하면 4분의 9, 8분의 27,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겠지. 자, 그런데 분모가 커지는 속도보다 분자가 커지는 속도가 더 빠르다. 아, 그러니까 얘는 한없이 커지겠구나. 무한대로. 그래서 r이 1보다 클 때는 발산, 무한대로 발산하겠구나. 요것을 알 수 있어. 자, 그럼 두 번째, r이 1일 때, 야, 여기 있네? r이 1, 여기 있어. R이 1이면 어때? 계속 1이겠지. R이 1일 때 r의 n제곱 1, 1, 1, 1. 그 다음도 계속 1. 그래서 1로 수렴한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 r이 어디 있어? 요 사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존재할 때는, 자, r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일 때. 자, 이거는 두 가지로 한번 따져보자. 자, 예를 들어서 r이 얼마? 뭐 한 2분의 1. 자, r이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들어갈 때. 그럼 여기에서 생기는 r의 n제곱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등등등등. 자, 크기가 점점 작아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어디 가까이? 0에 가까이 갈 거야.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자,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거는 부호가 양수로 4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 쭉쭉쭉 진행이 될 거야. 부호는 바뀌지만 크기 자체가 점점 어디로 가? 0에 가까이 가는 거야. 아, 그럼 얘는 무슨 소리야?
계속 곱하면 여기 있는 수는 계속 곱하면 양수 같다, 음수 같다, 양수 같다, 음수 같다 계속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어디로? 0 근처에서 움직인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얘도 아, 0이구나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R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수렴값은 0이구나. 요걸 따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R이 마이너스 1일 때래. 마이너스 1이면. 자, 처음에는 마이너스 1이야. 두 번째는 1이야. 세 번째는 마이너스 1. 네 번째는 1. 등등등. 그럼 얘는 마이너스 1과 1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온다. 아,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진동 발산을 하겠구나. 이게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자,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아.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분의 3 주면. 자, 그럼 R의 n제곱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된다? 마이너스 2분의 3, 4분의 9, 8분의 27 등등등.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는 바뀌어야지. 자, 그럼 크기들이 어떻지? 점점 커질 거란 말이야. 자, 크기는 점점 커지니까 결국은 무한대꼴로 진행이 될 건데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지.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인 경우도 있고 플러스 무한대인 경우도 있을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진동 발산을 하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여기에서 자, 공비를 주면 그 범위에 따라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공비의 범위가 주어지지 않으면, 그치? 직접 나눠서 보시면 돼요. 어떻게? 이렇게 5개로. 자, 여기에서 예로 x의 n제곱을 포함한 식을 봐요. X의 n제곱에 대해서 봐야 된다. 그러면 이 x를 범위를 몇 개로 나누자고? 총 5개로 나눠서 보시면 된다고요. 언제? X가 1보다 클 때. 아, 얘는 그럼 무한대 되고. X가 1이야? 그럼 1 되고. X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면 0 되는 걸로. 자, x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 1 반복되는 걸로 확인합니다. 근데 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문제에 따라서 달라진다. 문제에서 조건으로 x는 마이너스 1이 아니다 라고 한다면 볼 필요가 없는 거지. 근데 그런 말이 없으면 마이너스 1도 포함시켜서 따져야 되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와 플러스 무한대가 반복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두 번째로 짝수승 줬어. 짝수승. 자, x의 2n제곱이면 얘는 양수도 x가 1보다 클 때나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똑같이 뭐가 돼? 그냥 양수인 무한대가 돼버리는 거야.
그럼 x가 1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둘 다 뭐가 돼? 그냥 1 된다라는 거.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거는 범위가 어떻게 바뀌겠어? 제곱이니까 0 이상 1 미만으로 바뀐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아, 요 사이에 들어간 건 0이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보듯이 다섯 가지 중에 몇 가지가? 세 가지는 발산이고 두 가지는 수렴이죠. 그래서 등비수열의 극한의 수렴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자, 등비수열 어떻게 생긴다고? AR의 n-1승 이렇게 생긴다. 자, 그러면 공비가 수렴할 때 언제야? 수렴할 때는 0으로 수렴할 때가 있고 1로 수렴할 때가 있어. 자, 그럼 R이 0으로 수렴할 때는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면 되고 1로 수렴할 때는 R이 1일 때가 되는 거지. 그래서 R이 마이너스 1부터 1 이하면 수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R값 신경 쓰지 말고 A값에 의해서는 수렴할 수 없을까? 있다는 얘기죠. 언제? 0이면. A가 0이면 어떤 수를 곱해도 무조건 뭐니까? 0이니까 0으로 수렴하게 된다. 그래서 이 조건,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을 꼭 기억해야 돼. 첫째 항이 0이던가 아니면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던가, 1 이하가 돼야 되겠지. 요거에 대해서 꼭 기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우리가 부정형 극한 계산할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 계산할 때 차수, 자, 다항식분의 다항식이면 차수 개념으로 계산을 했고요. 등비수열꼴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주어지면 어떻게 하라 그랬지? 밑이 큰 수로 나눠보자 라는 얘기했어요. 분모의 밑이 큰지 분자의 밑이 큰지를 확인해서 밑이 큰 수로 나눠서 계산을 하자라는 얘기야. 그게 요 내용 때문에 그렇죠. 그럼 얘로, 자, 여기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부정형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의 n제곱 플러스 2의 n제곱분의 2의 n제곱 마이너스 3의 n제곱, 요거 같은 경우 밑이 큰 수가 3, 3 분자분모가 똑같다는 얘기지. 그럼 얘는 다른 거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왜? 자, 보자. 나눠보자. 3의 n제곱 나누면 1이고요. 3분의 2의 n제곱이고 3분의 2의 n제곱이고 마이너스 1. 그럼 요 3분의 2의 n제곱은 범위가 어디야? 저 R, 3분의 2의 n제곱은 3분의 2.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은 애. 그러니까 얼마로 간다? 0으로 갈 거야. 0, 0에서 얼마? 마이너스 1. 이것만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분자가 더 커지면 어떻게 되냐? 3의 n제곱, 2의 n제곱. 그리고 2의 n-1승 플러스 4의 n제곱. 이런 거 있어. 또 똑같이 3의 n제곱 나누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더하기 3분의 2의 n제곱 3분의 2의 n제곱인데 마이너스 1승 붙었어. 걔는 2분의 1로 빼면 돼. 더하기 3분의 4의 n제곱. 그럼 얘랑 얘랑은 0이지. 3분의 2 n제곱, 3분의 2 0 나오네. 3분의 4의 n제곱이 무한대가 나오지? 그래서 얘는 무한대. 아, 발산하는구나. 그러니까 분자의 밑이 크면 발산인 거야. 자, 그 다음 이번엔 분모의 밑이 가장 클 때 4의 n제곱 더하기 3의 n제곱분의 2의 n제곱 마이너스 3의 n제곱. 자, 그럼 이건 4의 n제곱으로 나눠야겠지. 4의 n제곱으로 나누면 1 더하기 4분의 3의 n제곱 분의 4분의 2의 n제곱 마이너스 4분의 3의 n제곱. 자, 그러면 여기 주어진 애들이 다 뭐가 0돼. 그럼 1분의 0이니까 결국은 0으로 수렴하겠구나. 요것을 알 수 있다. 자, 그러니까 등비수열꼴에서 우리가 잡아줄 수 있는 내용은 분자의 밑과 분모의 밑의 크기, 얘네들은 밑의 크기를 따진다고. 그래서 분자의 밑이 크면 무한대가 될 거고, 분모의 밑이 크면 0으로 수렴할 거고, 분자 분모의 밑이 같으면 밑이 큰 수의 계수를 비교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시겠죠?